천수관은 손이 여러 개야. 찍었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경제 한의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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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입니다. 5만 가지 통증 보감 질문이 있습니다. 저는 만성적으로 두통이 너무 심합니다. 스트레스에서 오는 것 같은데 편두통은 아닌 것 같아요. 두통도 종류가 엄청 많은 것 같던데 공부 좀 하셨나 보네요. 어떤 병원에 가야 하는지, 진통제는 진통제 드실 정도로 심한가 봅니다. 진통제는 계속 먹어도 되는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생활습관 개선과 지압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핑돌이님. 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두통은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동의보감에도 종류가 10가지 이상이 기록이 돼 있고 혈자리도 외워야 되고 약 처방도 외워야 될 게 참 많습니다. 두통! 손가락 따주기로 해결하자. 아, 이거 제가 진통제 먹는 법도 알려드릴 건데, 할머니가 옛날에 이렇게 실로 묶어서 따주는 게 있어요. 바늘로. 겁나 아픕니다. 바늘로 따지 마세요. 요새는 당뇨 혈당 체크하는 거 있죠. 그런 거 나와요. 그런 걸로 따주시면 되고요. 연속해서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통사혈침이라 그러는데, 무통, 통증이 없다, 사혈, 혈액을 따준다. 그래서 무통사혈침으로 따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무통은 아니고 소통, 약간 적은 통증은 좀 있습니다. 근데 바늘보다는 훨씬 덜 아픕니다. 바늘로 따지 마세요. 위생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너무 끝이 뾰족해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통사혈침이나 혈당 체크하는 그런 사혈침으로 사혈을 하시면 두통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진짜 심한 건 병원에 가야죠. 병원에 가서 정말 뇌에 문제가 있는 두통도 있으니까 CT나 MRI를 찍고 진짜 전문의의 소견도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두통은 일상적으로 너무너무 흔히 볼 수 있는 두통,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건 다 대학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도 바쁜데 우리가 누가 됩니다. 동의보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두통은 다주어담, 담에서 많이 생긴다. 담이라는 게 뭐냐면 열이 올라와서 뭉쳐서 생기는 게 담이에요. 담 걸렸네. 하고 담 걸렸네. 근육 뭉친 게 담입니다. 일단 뭉쳐서 막힌 건 다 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래도 담이라고 그러고 근육 뭉친 것도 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항을 뜨기도 하고 뜸을 뜨기도 하고 침을 맞기도 합니다. 그런데 두통이 심한 사람은 화가 많다. 두통은 다 열 때문에, 불 때문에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통이 있을 때 이마를 만져보거나 뒷목을 만져보면 차가운 법이 없습니다. 다 열이 지근지근 올라옵니다. 그래서 진통제 이름이 뭐죠? 해열 진통제. 열을 풀어주는 진통제. 두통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긴장성 두통, 이걸 피로 두통이라고 합니다. 되게 여러분들이 피곤하면 어떻게 되죠? 뒷목이 뻣뻣합니다. 어깨가 뭉칩니다. 등이 뻐근합니다. 긴장과 피로가 생겨서 오는 두통이 있어요. 이걸 긴장성 두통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 누가 이렇게 안마나 마사지를 해주면 참 좋습니다. 그러면 좀 좋아져요. 이거는 가벼운 두통이에요. 그런데 가볍지 않은 두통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극심한 두통이라고 합니다. 극심한 두통은요, 마사지하면 짜증나요. 아, 저리 비켜! 아파 죽겠는데 무슨 마사지야. 이걸 극심한 두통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는 옆에 가지 마십시오. 아주 욕먹습니다. 이럴 땐 빨리 병원에 가야 돼요.
두통의 다양한 원인들을 우리가 한번 배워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육이 긴장된 거, 이거 해결할 수 있죠. 턱 관절이 안 좋은 거. 자, 요거는 되게 나 왼쪽이 아파, 하늘 이쪽이 아파. 그러면 왼쪽 턱을 만져보면 아픈 데가 있어요. 귀 앞에 여기가 안 좋거나 되게 이제 저작근 쪽이나 악관절 쪽이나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가 아프거든요. 고기를 풀어주면 두통이 아까보다 좀 덜해요. 그래서 턱 관절 때문에 편두통이 온다. 낫지는 않아요. 덜해집니다. 선생님들 구독, 좋아요 까먹으면 아니 됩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 뭐 어디 가나 들어가죠, 스트레스. 근데 이 스트레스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가벼운 스트레스가 있고요, 급작스러운 스트레스가 있고요, 만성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사실은 만성 스트레스나 급작스러운 스트레스, 쇼크 같은 경우가 두통의 다양한 원인 중에 극심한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면 부족, 불면증하고 두통, 어지럼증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되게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어지럼증 쪽도 많이 오고요, 두통도 많이 발생한다는 걸 알아두십시오. 그 다음에 비염은요, 코가 안 좋으면 되게 여기가 안 좋은 줄 알죠. 사실은 비염은 여기가 안 좋은 거예요. 부비동염이라고 여기가 나비처럼 이렇게 위에도 부비동염, 여기도 부비동염. 그래서 여기 부비동이 안 좋으면 앞머리가 많이 아프고요, 여기 부비동염이 안 좋으면 눈이 많이 피곤하고 아파요. 그러니까 내가 비염이 있는지 여기 눌러보세요. 여기 눌러서 내가 비염이 있는지 여기 눌러보세요. 여기 눌러서 아프면 비염이 있는 거예요. 안 아프면 비염 없는 거예요. 세게 누르면 다 아프죠. 세게 누르지 말고. 그렇게 세게 누르면 다 아프지. 요 정도, 요 정도. 혼낸 거 아니야. 그냥 얘기한 거야. <laughs> 자, 누군가 전국에 세게 누른 사람이 한두 명은 있지 않았겠냐. 그 사람한테 한 얘기예요. <laughs> 자, 다 얘기한 거 아니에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여기 해주시면 좋고요. 제가 아는 파주의 지압의 그 달인이 계신데 그분은 꼬집기를 알려줬어요. 이렇게 꼬집으래요. 이렇게 꽉 꼬집으면 코가 뚫려. 침 맞기 싫은 애들은 내가 꼬집어줘. 이렇게 꼬집으면 코가 뚫려. 그 눈도 좀 밝아져. 이런 것도 재밌어요. 그러니까 코가 뚫리면 머리도 좀 덜 아프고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비염으로 인한 두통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뭘 배우는 거죠? 두통! 손가락 따주기로 해결하자잖아요. 두통! 손가락! 손가락인데 어떤 손가락? 열 손가락 중에 어디냐? 어디를 따줄 거냐? 지금 당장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공개합니다. 바로 공개합니다. 자, 손가락인데 어디냐? 가운데 손가락 되겠습니다. 가운데 손가락 중에 지문이 있는 쪽은요, 이렇게 따주면 겁나 시원합니다. 물총처럼 피가 나갑니다. 막 피가 분출해요. 막 그냥 피가 막 으아, 막 속이 다 후련합니다. 그냥 물총처럼 피가 나가면서 뻥뻥 뚫립니다. 그러면서 머리가 우와 시원해져요. 오른손 왼손 어디에 가요? 두 손 다 하십시오. 그 다음에 앞에 따고 손톱 있는데 뻥뻥 뚫립니다. 이렇게 위치는 좀 틀려도 상관이 없어. 어차피 사혈은 압력이 빠져나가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효과가 있다 없다 의학적으로 따지기 전에 해보고 나서 얘기하죠. 해보면 효과가 있어요. 제가 30년 넘게 했어요. 효과 있다니까? 그리고 따는 게 위험해 안 위험해? 혈당 체크 매일 하는데 위험한 사람이 있어요? 안전하고. 근데 위생적으로 알코올 솜으로 닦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사혈침은 매일 일회용으로 갈아서 끼는 거, 요 정도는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운데 손가락입니다. 여기가 머리에 해당합니다. 앞에 세 군데, 뒤에 네 군데 정도 사혈해 주시면 겁나 시원합니다. 그러면 바로 실전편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무통사혈침은 제 손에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피를 흘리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선생님들 구독, 좋아요 까먹으면 아니 됩니다.
이렇게 연속으로. 당뇨 혈당 체크는 단발이어서 좀 귀찮아. 예, 딱 하고. 예, 이렇게 정도. 제가 어제 좀 피곤했던지 여기가 색깔이 좀 까맣죠? 그러니까 충분히 짜세요. 짜서 이게 다 나올 때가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안 나옵니다. 그다음에 뒤집습니다. 여기가 이제 머리 정수리 쪽이 되고, 여기 양옆. 야, 좀 나오네. 제가 좀 피곤했어요. 제가 일이 좀 많았거든요. 여기 하면 귀여워요. 약간 팬더같이. 예, 귀엽지 않습니까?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이 정도 피 흘린다고 절대 빈혈에 걸리지 않습니다. 쩔지 마시고 사혈은 과감하게 하십시오. 중요한 건 알코올로 깨끗하게 소독하시고요. 일회용 침으로 갈아 끼우시고 무통사혈침이라고 시중에 구해서 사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없다, 침만 갈아 끼워가지고 혈당 체크하는 사혈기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두통이 자주 있는 분들은 이 정도 쓰시면 좋아요. 5만 가지 통증 보감, 두통, 손가락 따주기로 해결합시다.
이경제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